그런데 신고가라고 해서 아무데나 이런 데서 매수를 하면 이러한 지지선으로부터 멀어진 자리이기 때문에 위험한 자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올바른 투자를 지향하는 올투입니다. 저는 이렇게 주가가 신고가를 경신하는 그러한 주식을 매수합니다. 왜냐하면 앞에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앞에 이렇게 매물대가 있으면 주가가 오르려고 해도 앞에 있는 매물대는 본전만 오면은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가득합니다. 주가는 오르려고 해도 다시 이 매도세에 못 이겨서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앞에가 깨끗한, 즉 매물대가 없는 이러한 차트의 경우는 주가가 더 위로 오르기가 좋습니다. 그런데 신고가 매매라고 해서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초보자도 쉽게 신고가 매매를 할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고가 매매를 할 때 주의할 점, 첫 번째, 신고가라고 해서 무조건 매수하지 말 것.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주가가 이제 막 달리기 시작합니다. 여기도 신고가, 여기도 신고가, 다 신고가죠? 그런데 이런 데서 매수를 하면 다시 또 하락할 위험이 큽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주가가 막 오르다가 잠시 쉬어가는 구간이 있어요. 주가가 막 오르다가 고점을 찍고 이제 막 쉬어가는 구간들이 생깁니다. 여기서 이제 저항선이 만들어지죠. 이렇게 몇 번 부딪히다가 돌파를 하면서 다시 신고가를 갱신합니다. 자, 이런 자리가 바로 매수 자리입니다. 왜 이런 자리가 매수 자리냐면, 자, 이 강한 저항선 있죠? 이 저항선은 돌파를 하면 지지선으로 바뀝니다. 즉 돌파를 한 이후에 주가가 하락을 해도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차트 같은 경우도 우리가 저항선을 그어보면, 자, 여기죠? 주가가 막 오르다가 고점을 찍고 이때부터 조정이 들어갔습니다. 앞에는 고점이 저항선이 돼서 저항, 저항, 저항에 부딪혔다가 결국 돌파를 해내죠. 거래량도 역시 일전에는 없던 가장 강한 양봉이었고요. 자, 이 자리가 바로 안전한 자리입니다. 바로 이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매수를 해야 주가가 하락을 해도 뚫린 저항선은 지지선으로 바뀌기 때문에 다시 반등을 해서 주가가 오르기가 좋습니다. 그런데 신고가라고 해서 아무데나 이런 데서 매수를 하면 이러한 지지선으로부터 멀어진 자리이기 때문에 위험한 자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주식은 확률 싸움입니다. 내가 매수했는데 올라갈 확률이 높으냐 내려갈 확률이 높으냐 이것을 봐야 되는데, 이러한 자리 같은 경우는 아래 든든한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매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차트를 보는 이유는요, 지지와 저항을 알아서 상대적으로 안전한 매수 타이밍을 알기 위해 차트를 보는 것입니다. 지지는 뚫리면 저항으로 바뀌고요, 저항은 뚫리면 지지로 바뀝니다.
여기서도 지금 고점을 찍고 저항선을 만들었지만 여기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저항선은 이제 더 이상 저항선이 아니라 이제는 지지선입니다. 주가 하락을 방어해줍니다. 따라서 여기서 만약에 내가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하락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 지지선이 있죠. 그럼 이 지지선을 보고 좀 버텨봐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다시 지지를 받고 반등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 그러면 아래에 지지선이 없죠. 반등을 못하고 내가 매수한 가격보다 한참 떨어질 수도 있는 위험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신고가라고 해서 아무 자리에서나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저항선을 만들고 이 저항선을 돌파하는 바로 이런 자리에서만 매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주식은 어떻게 됐는지 보겠습니다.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이제 주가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주가가 꽤 크게 올랐네요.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지금도 저항선이 만들어졌고 여기 아래서는 지지라인이 만들어졌습니다. 선으로 표시하면 이 부분이 저항선이고요. 여기가 이제 지지라인이 되겠죠. 그러면 내가 만약에 여기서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지지선과 거리가 꽤 차이가 나죠. 주가가 여기까지 하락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수할 때는 저항선을 돌파할 때, 이 저항선을 돌파하는 순간에 매수를 해야 좀 더 안정적인 매수 가격이 될 것입니다. 자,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저항선을 계속 두들기다가 뚫어내지 못했습니다. 반대로 이 지지선은 결국 아래로 뚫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지지선은 더 이상 지지가 아닌 저항으로 바뀝니다. 특히 이런 저항선은 최소한 2번에서 3번 이상은 부딪혀야 저항선의 의미가 있습니다. 지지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차트인데, 자, 여기가 지금 저항선이죠. 자, 이 주식 같은 경우도 주가가 고점을 찍고 쭉 조정을 겪다가 그 앞에 있는 고점 부근에서 저항을 맞았습니다. 다시 하락을 했지만 다시 반등을 하며 돌파해냈죠. 자, 우리가 이러한 차트를 뭐라고 합니까? 손잡이 달린 찻잔, cup with handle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이 모양이 마치 찻잔과 비슷해서 그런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런 패턴이 왜 중요하냐? 이게 바로 다 저항선이기 때문입니다. 저항선을 돌파하면 이 저항선은 이제 지지로 바뀝니다. 즉, cup with handle 패턴을 완성한 이후에 이 손잡이의 고점을 돌파하는 이 자리, 여기서 매수를 하게 되면 여기는 이제 지지선이 받쳐주기 때문에 더 주가가 상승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cup with handle 패턴은요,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고점을 찍고 조정 구간을 거치는 것이 바로 cup with handle 패턴입니다. 왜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 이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기도 하지만 앞에는 뭐가 없습니까? 역시 매물대가 없습니다. 즉 주가는 쭉쭉쭉 우상향하기가 더 좋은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cup with handle 패턴을 잘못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cup with handle 패턴을 이렇게 만들고 올라가는 이런 차트, 이런 차트를 cup with handle 패턴이라고 잘못 오해하는데요. 이거 아닙니다. 앞에 매물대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다시 이제 쭉 평평하게 다지다가 이렇게 가는 차트가 있습니다. 이런 차트 같은 경우는 이제 충분히 기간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앞에 있는 매물대로부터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즉 이 매물대의 압력으로부터 좀 더 자유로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주가가 급락을 하다가 cup with handle 패턴 이렇게 만드는 것은 절대 피하시고요. 첫 번째 방법은 주가가 우상향을 하다가 고점을 찍고 여기서 이제 저항에 부딪히며 조정을 주다가 돌파하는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바로 신고가 매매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이 저항선은 뚫리면 지지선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하락하다가 충분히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막 이동평균선이 밀집되어 있는 차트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cup with handle 패턴이 나왔다? 이 경우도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52주 신고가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주가가 하락하다가 약 1년이 넘도록 기간 조정을 거쳤다는 얘기입니다. 기간 조정을 오래도록 거치면 거칠수록 앞에 있는 매물대는 힘을 잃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주가가 상승하기가 더 좋습니다. 이와 관련된 영상은 제 이동평균선 매매법에도 비슷한 내용이 있습니다. 왜 이동평균선이 밀집한 차트를 주시해야 되느냐, 이 영상을 통해서 앞에 있는 매물대의 개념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명심해야 될 것은 무조건 신고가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여러 번의 강한 저항을 돌파하는 이 순간에 매수를 해야, 여기서 매수를 해야만 상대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안전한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차트는 앞에 매물대도 없고 또 긴 시간 동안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여기 앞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보통 여러 데서 다 매도를 하고 나갑니다. 지쳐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잠재적 매도자가 이제 모두 빠져나간 이후에는 주가가 더 상승하기가 좋은 것입니다. 자, 이것은 한국항공우주 차트입니다. 자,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죠. 그런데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아무 데서나 매수했다가는 다음날 이어지는 급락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 그럼 다음날 이런 커다란 음봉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차라리 지금 여기 보면은 여러 번 나름 부딪힌 저항 자리들이 있잖아요. 이런 자리를 뚫고 올라갈 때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이렇게 하락이 와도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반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신고가 매매 아주 매력적이고 수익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인데요. 자, 첫 번째, 무조건 신고가라고 매수하지 말 것. 이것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차트인데 이것도 보시면 고점을 찍고 주가가 조정을 겪다가 이거 돌파를 하죠. 자, 이런 돌파하는 자리가 매수 자리라고 했습니다. 앞에는 매물대도 없고요. 또 아래에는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해도 다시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은 자리입니다. 우리가 차트를 보는 이유는요, 차트에서 지지 그리고 저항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야 내가 매수를 할 때 상대적으로 안전한 매수 타이밍을 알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지지는 뚫리면 저항으로 바뀐다. 저항은 뚫리면 지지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이것만 아셔도 여러분들이 주식 매매를 할 때 좀 더 안전한 자리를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죠. 주가가 막 하락을 하다가 갑자기 무슨 curved handle 패턴 같은 걸 만드는 이런 거는 매수 자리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거래량이 아무리 붙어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앞에는 매물대가 가득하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앞에 매물대가 있지만 주가가 쭉 하락하면서 거의 1년이 넘도록 횡보를 하는 주식들이 있습니다. 이런 주식들을 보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모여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아까 앞에 있던 매물대로부터 이제 한참 멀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이 매물대가 더 이상 주가 상승에 걸림돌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밀집하게 되면 이제부터는 다시 curved handle 패턴이 나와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주가 상승을 했다가 잠시 고가놀이하고 또 돌파, 이런 식의 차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명심해야 될 것은 앞에 매물대가 있느냐. 이 차트에서도 보시면 내가 만약에 여기서 샀다가 물립니다. 큰 주가 하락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자, 앞에는 매물대가 있지만 1년이 넘도록 긴 횡보를 하면서 조정을 겪게 되면 이제 이 매물대는 의미가 없어집니다. 또 하락하던 이동평균선도 점차 밀집하게 됩니다. 5일 이동평균선, 20일 이동평균선, 120일 이동평균선 다 밀집하게 됩니다. 자, 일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보면은 단기, 장기 이동평균선이 다 밀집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밀집한 경우는 앞에 있는 매물대로부터 이제 멀어졌기 때문에 주가가 더 쉽게 오르기가 좋은 것입니다. 이동평균선이 왜 밀집해야 좋은지 또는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매매 방법에 대해 더 궁금한 투자자는 이어서 나오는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